안녕하세요. 오늘도 저희 채널에 오신것을 환영합니다. 그럼 오늘의 뉴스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PlayStation4에 그의 조각들이 출시됩니다. HEARTHSTONE의 겨울맞이 축제 선물이 도착했습니다. 데어와이즈 엔터테인먼트와 나찌오 스튜디오가 공동 작업 중입니다. <clears throat> 인디안 개발자 세시봇은 이 1인칭 드라마 게임 그의 조각들이 2016년에 PlayStation4에 출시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이 이야기 중심의 게임은 엑스박스 원과 PC에도 출시될 것입니다. 그의 조각들은 주인공 윌의 갑작스러운 죽음으로 인해 영향을 받은 그의 주변 사람들의 인생을 다룬 게임입니다. 사용자들은 이 이야기 중심의 게임에서 윌의 인생의 마지막 순간을 다시 한번 살게 되며 그가 남겨둔 사람들의 기억들을 발견하게 됩니다. 12월 9일부터 1월 6일까지 진행되는 HEARTHSTONE 겨울맞이 축제를 기념하여 겨울 할아버지의 특별 혜택을 통해 40개 이상의 오리지널 카드팩 묶음을 구입할 경우 10개를 무료로 더 드립니다. 겨울맞이 축제는 기존 플레이어든 신규 플레이어든 상관없이 모두 아직 구하지 못한 카드를 획득하거나 카드 제작에 필요한 신비한 가루를 모을 수 있는 굉장한 기회입니다. 데어와이즈 엔터테인먼트가 더 시크릿 월드의 베테랑들이 설립한 나찌오 스튜디오와 공동 작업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ROKH은 미래형 생존 게임으로 과학 및 현실 예상에 깊이 뿌리를 두고 있습니다. 사용자들은 화상에서 직면하게 될 수많은 위협을 극복하기 위해 함께 힘을 합쳐야 합니다. 이것은 지속적인 멀티플레이어 게임으로 대본에 기반한 클래식한 상호작용 대신에 모든 것이 시뮬레이션 및 시스템 상호작용에 의해 진행됩니다. 그럼 오늘의 뉴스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희 채널 구독해주시고 댓글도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저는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 안녕.